지금요, 엄청난 지금 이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필체가 담긴, 사인이 담긴 지금 입장문인데요. 내용을 보아하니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접 이번 그 관저 앞에 집회 참여자분들한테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새해 첫날부터 추운 날씨에도 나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린다. 저는 실, 지금 실시간 생중계 유튜브를 통해서 이 집회 참여자분들께서 애쓰시는 그런 모습을 다 보고 있다. 정말로 감사드린다는 이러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이름이 담긴, 사인이 담긴 입장문들이 지금 이 대통령 직인이 함께 이제 다, 담아있는 이러한 봉투에 넣어져서 지금 여기 집회 참여자분들한테 이렇게 나눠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 방면으로 지금 찾아보니까요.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이제 뭐 대통령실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그런 이제 확답은 아니지만 어 지금까지는 그 석동현 변호사께서도 이 사실 여부에 대해서 확인을 해 주셨다. 여기까지도 지금 이제 나온 만큼 이 내용을 이제 시청자분들께 좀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후 일곱 시 반쯤에 윤석열 대통령이 관저 앞에 있는 도로변에 스물네 시간 동안 거의 철야 집회 중인 시민분들한테 직접 서명한 새해 인사와 지지감사 인사글을 이렇게 보내줬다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 만에 하나 이게 진짜라면, 그러면 이거는 이제부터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 실, 생중계로 어, 우리가 소통하겠다라고 바, 밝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방식이 이런 방식이라면 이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방식이고 너무나 직접적이고 핵심을 찌르는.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예상했던 거는 유튜브나 뭐 페이스북 또는 이제 기자들에게 뭐 이런 입장문을 배포하는 방식이라고 우리가 예상을 했는데요. 그게 아니라 그냥 바로 그 관저 앞에 있는 집회 참여자분들한테 이걸 갖다 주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내 입장을 전한다면 이거는요, 이건 진짜 윤석열 대통령만이 생각할 수 있는 최고의 입장 전달 방법일 겁니다. 깜짝 놀랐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어, 나오는 여러 언론 소식들을 이제 다 검증해 보니까 어, 이거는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가 맞아요. 그렇게 믿어, 믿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왜 정말 대단하신 게 뭐냐면 지금은 솔직히 유튜브나 페이스북으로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페이스북으로 글을 올린다면 그건 말 그대로 그냥 무차별적으로 이걸 이제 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차별적으로 뭐 민주당 지지자 뭐 개딸부터 해서 전국에다가 내 할 말을 전하는 건데 뭐 들을 사람은 들어 이건데요. 만약에 이, 이, 이 대통령의 입장문이 진짜면 이제 제가 제가 볼 때 이제 많이 진짜라고 이제 봐야 되는 상황인데 이 입장문이 진짜로 이렇게 지지자한테 직접 가잖아요. 그러면 이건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십사 시간 아니요, 지금 사십팔 시간 동안 밤샘을 지금 이 현장에서 하고 계시는데 아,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그분들한테 이걸 갖다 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또 다른 이제 저희와 같은 유튜브가 이제 생중계를 하면서 이걸 이 차, 삼 차 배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이 전국으로 퍼져나간다면 그러면 이건 진짜 이 전 세계에서 윤석열 대통령만 할 수 있는 아주 기가 막힌 입장 전달 방법이 되는 겁니다. 지금 뭐가 문-, 오늘 난리가 났었냐면 기자들이 지금 기자들이 지금 난리가 났대요. 이, 이것 때문에. 그 기자들은 입장문이면 우리한테 주겠지 싶었는데 일단 지지자들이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지금 기자들이 기사 쓰고 있어요. 조선일보에서 여덟 시 지금 거의 한 시간 반 지나서 기사 쓴 거예요. 실제로 유포 이게 이렇게 뿌려진 거는 한 시간 반 전입니다. 일곱 시 반쯤이니까. 기자들이 이게 뭐야 진짜야 아니야 난리가 났어요. 기자들은 팩트체크를 해야 되니까. 근데 지지자들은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 이거는 분명히 대통령께서 우리한테 전달해준 메시지라는 겁니다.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새해 첫날부터 추운 날씨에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 많이 나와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실시간 생중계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께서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 건강 상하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됩니다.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겁니다. 국가나 당이 주인이 아니라 국민 한 분 한 분이 주인인 이 자유민주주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더 힘냅시다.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새해 여러분의 건강과 건승을 빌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그 혹시 느끼신 거 없으세요? 첫 문장에서? 혹시 첫 문장에서 좀, 어, 이거 좀 표현이 다른데 싶은 거. 국민 여러분 아니죠? 국민 여러분이 아니라 자유의, 그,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저 이거 딱 이 첫 문장 보자마자 누가 생각이 났냐면 그 김용현 장관께서 하신 말씀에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김용현 장관이 저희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한테 편지를 쓸 때 뭐라 그랬습니까? 존경하는 대한애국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자유애국 국민 여러분. 김용현 장관이 국민들을 그냥 국민 여러분 하지 않고 대한애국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요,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이제 공통점이 보이시죠? 애국, 애국. 다시 말해서 그 한동훈은 동료 시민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동료 시민. 그거 어디서 쓰는 표현이에요? 동료 시민이. 저쪽 우리 그 대, 대한민국의 한반도에서 좀 위쪽으로 가면 그 나라에서 쓰는 말이잖아요. 동료 시민이. 근데 윤석열 대통령, 김용현 장관은요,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 국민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반대로 대한민국을 사랑하지 않는 국민, 시민들도 있다는 거예요. 마치 대한민국이 망하기를 바라는 그 심정으로 지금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러한 시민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그냥 무차별적으로 아무나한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과 시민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한 겁니다. 확실하게 그 전달의 대상을 좁혀서 의견을 전한 겁니다. 네? 그래서 더 감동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번 이 메시지는요, 그냥 저 할 말 할게요, 알아서 듣든 말든 하지, 뭐 알아서 하세요가 아니라 정말로 이 범위를 확 축소시켜가지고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냥 민주주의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자유민주주의를 원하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이라고 대상 범위를 확 좁혔고 이걸 직접 오프라인으로 현장에서 갖다 줬다는 겁니다. 너무나 신기한 게 뭐냐면요. 근데 이게 오히려 에스엔에스 덮어지고 있어요. 가장 오프라인의 방법이고 가장 구식의 방법이죠. 직접 이렇게 타이핑을 쳐서 전달하는 방식은 이거는 이미 삼십 년 전의 방식입니다. 요즘 최신 트렌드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이 방식이 더 감동적이고 더 유포가 더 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이 윤석열 대통령은 매번 생각하지만 와, 진짜 어떻게 상상을 항상 뛰어넘으신다. 제가 만약에 이 윤석열 대통령 뭐 측근이었다면 대통령님 그냥 페이스북으로 글 쓰시죠? 만약에 페이스북으로 이 글이 올라왔더라면 이런 감동이 있었겠습니까? 사실 페이스북으로 올라왔으면 이 정도 감동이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그 아, 바로 앞에 지지자들 사천 명이 지금 자리를 하고 있다고요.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지자들이요, 힘들다가도 힘이 나죠. 지지자들이요, 힘이 쭉 빠지고 춥다가도 이 소식 듣고선 지금 우리는 그냥 대통령한테 몸 바친다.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추움과 힘듦은 전혀 어떠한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 정말 처음 보는 대통령이고요. 정말로 신기한 대통령이고 정말로 대단한 대통령입니다. 한동훈이나 뭐 지금 국민의힘의 뭐 차기 대권 주자, 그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항상 선거철만 되고 힘든 상황이 되면 지지자들을 버려왔어요. 국민의힘 보세요. 맨날 선거철만 되면요, 수도권 얘기하면서 티케이 버리지, 지지자들은 어차피 뽑아줄 사람 그러면서 뭐 중도 좌파를 데려오자 이런 얘기하고 계속 지지자들을 서운하게 하죠. 대통령은요, 뭐 다른 거, 다른 건 모르겠어요. 뭐 중도를 못 데려왔다, 뭐 좌파 지지자들을 못 데려왔다, 이거에 대해서는 할 말 없는데 적어도 지지자들을 실망시키진 않았, 않, 않습니다. 윤석열이라는 사람은요, 다른 건 몰라도 적어도 지지자들을 실망시키지는 않아요. 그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사상 초유의 탄핵을 당했, 당했어도 저 지지자들 사천 명, 만 명이 매일같이 나와서 저 관저 앞을 지키는 이유일 것입니다. 지금 구호는 단 하나입니다. 단 하나.
대한민국을 지키자. 그리고 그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오 년의 임무를 부여받은, 이 대한민국을 위해 봉사해야 된다는 임무를 부여받은 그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 특히 그 위협하는 세력이 누구냐? 반국가 준동 세력. 그 반국가 세력 준동, 그들을 우리가 막아내자는 겁니다.